안녕하세요. 민달팽이 주택협동조합 달팽이집 입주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게 달팽이집이 어떤 주거공동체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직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조직은 두 가지의 팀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민달팽이 유니온과 민달팽이 주택협동조합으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청년들의 주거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함께 모여있는 단체이고요. 민달팽이 유니온은 세입자 협회로서 세입자들의 주거 상담, 교육, 그리고 권리구제 등의 활동들을 이어가고 있고, 주택협동조합은 직접 비영리 주거 모델의 집을 공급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두 단체의 시너지를 통해서 달팽이집은 더욱 알차고 멋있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달팽이집에 대한 소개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달팽이집은 세입자, 시민이 주체적으로 성장하는 집이라는 모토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팽이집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주거비 부담, 이제 50만원, 60만원에 육박하는 1인 가구들의 주거비 문제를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하고자 저희는 시세의 40%부터 한 65%까지 매우 저렴한 어떤 주거비로서 현재 임대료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열악한 환경에 대한 문제를 들 수 있는데요. 지하, 옥탑방, 고시원 등 청년들의 대표적인 주거 문제는 열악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악한 환경을 조금이라도 나은 혹은 새롭게 신축된 주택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자 하고 있고, 저희가 협동조합이다 보니까 입주자인 조합원과 사무국이 서로 연계해서 조금 더 나은 환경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는 관계를 가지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1인 가구들의 대표적인 문제인 사회적 고립의 문제를 들 수 있는데요. 아주 끈적하거나 끈끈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느슨한 어떤 네트워크, 관계망 등의 형성을 통해서 고립감 등을 해소하고 주변의 이웃에 대한 불안보다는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주거 공동체를 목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방면에서 조합이 함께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입주해 주시면 저에게 많은 의견들을 주시고 함께 이 문제들을 극복해 나가는 주체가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달팽이집은 2020년 2월에 총 12채의 집이 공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현재 6채의 집이 더 공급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팔로우 부탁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주택들을 6년간 운영하면서 큰 문제가 없었다는 것들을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아까 서두에 짧게 말씀드린 대로 민간주택 같은 경우에는 시세 65%, 그리고 공공협업 같은 경우에는 시세의 45%의 임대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나더라도 여러분들은 퇴거하실 필요 없이 계속 거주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임대료가 상승을 하더라도 최대 5% 이내로 상승하기 때문에 임대료 상승에 대한 부담도 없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주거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보증금이나 임대료를 지원하는 별도의 정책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관리비에 있어서는 요새 막 직방 다방 같은 데서 집을 구하시다 보면 임대료는 싼데 관리비가 너무 높아서 당황하신 경험들이 있으시죠? 네, 저희는 관리비를 특별히 받지는 않습니다. 협동조합 시스템으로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부분이 일부 있고 나머지는 모두 임대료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명시된 금액 그 이상으로 받을 일은 없다라는 점을 확실히 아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거공동체 관계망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현재 10채가 넘는 달팽이집 사이사이에서도 관계망 형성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를 희망하시는 집 이외에도 여러 청년들을 만나보실 기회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강조하는 마지막 시민관리 안전망 네트워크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민달팽이 유니온, 청년 유니온, 좀 놀아본 언니들, 서울시 성평등 활동 지원센터 등 청년, 주거, 노동, 부채, 여성 문제의 다양한 단체들과 연계를 맺고 각종 교육과 상담 프로그램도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달팽이집에 입주하신다면 시민 전반의 안전망을 확보하는 데 좀 더 많은 혜택들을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세입자와 시민으로 성장해 나가는 집이 되는데 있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달팽이집에 여러분들이 입주를 하셨다라고 하면 이 세 단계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반상회를 통해 대표되는 자치운영에 함께 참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이 가운데서 집 주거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는 저희 조합원 전체가 함께 만들어 놓은 평등문화 규약이나 여러 가지 민주적 의사결정에 대한 어떤 약속들을 지켜나가는 과정들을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간 여유가 되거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입주자 스스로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는 소모임, 운동회 등 다양한 커뮤니티 활성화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의무적으로 강요하고 있지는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입주 절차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여러분의 사회주택 LH 혹은 SH주택의 입주 절차를 소개하게 될 정기웅이라고 합니다. 저희 모집 공고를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어떻게 그 절차를 나눠 있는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서류 접수가 있습니다. 서류 접수는 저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이제 입주 신청을 하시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모집 공고에 올라가 있는 <clears throat> 해당 구비 서류를 보내주시는 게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단계를 꼭 맞춰 주셔야 정상적으로 접수가 완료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해당 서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일자까지 우체국에서 등기로 보내주시거나 혹은 저희 사무실에서 직접 방문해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교육이 몇 차례 쭉 나와 있는데요. 입주 전까지 총 3차례의 교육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올려놓은 것처럼 체킹 민달팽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3단계의 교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교육은 이제 함께 알아가요 주거권이라고 해서 저희가 민달팽이 협동조합 혹은 민달팽이 유니언에 대한 소개, 단체에 대한 소개와 이제 여러분이 살게 되실 달팽이 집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차 교육 일정은 저희 모집 공고에 이제 두 가지로 이틀로 나눠서 올라와 있는데요. 그중 이제 시간 되시는 날짜 하루만 선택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 교육은 저희 달팽이 집에서 실제로 살고 계신 조원분이 실제로 오셔서 이제 본인이 달팽이 집에서 살면서 어떤 경험들을 해왔는지를 간단하게 소개하는 자리가 첫 번째로 있고요. 그 두 번째로는 이제 실제로 거기 모인 사람들끼리 내가 왜 이 자리에 오게 됐고 내 삶은 어떻게 지금까지 경험과 공유가 되어 왔는지를 나누는 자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찬가지로 2차 교육도 이제 날짜가 모집 공고에 두 개가 올라가 있으니까 이 둘 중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3차 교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함께 존중해요 평등문화라는 이름으로 이제 젠더 감수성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 세 단계는 이제 저희가 필수 교육이기 때문에 꼭 입주 전에 완료를 해주셔야 최종적으로 입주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입주계획서 제출이 있어요. 그래서 입주계획서라 함은 저희가 모집 공고 올린 그 링크에 이제 보시면은 입주계획서라는 양식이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은 총 4가지에서 혹은 5가지의 이제 질문 양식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자유롭게 채워주셔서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계획서 제출은 마찬가지로 저희 모집 공고에 해당 날짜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입주자 선정 발표가 있습니다. 그 선정 발표는 마찬가지로 모집 공고에 저희가 일정을 올려놨고요. 다만 그 입주자 선정 발표는 저희가 소득조회가 보통 한 6주에서 한 9주 사이로 걸리기 때문에 요 일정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려놓은 그 선정 발표일 그 전에 혹은 그 이후에 며칠간의 간격 텀으로 날 수가 있다는 점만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주자 선정이 이제 다 발표가 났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은 교육 이제 3차 교육, 달팽이집 평등문화 교육이 남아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 입주를 하시기 위해서는 꼭 참여를 해주셔야 되는 교육이고요. 얘도 이제 이틀에 나눠서 진행을 되게 되니까 그 중에 하루만 선택해서 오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평등문화 교육까지 끝났다 하면은 저희 모집 일정에 나와 있는 그거를 보시면은 입주자 1차 워크숍이라는 게 있어요. 이 1차 워크숍은 저희가 해당 집에서 본인이 들어가게 될 집에서 보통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날은 다 같이 모여서 실제로 입주하게 될 사람들의 얼굴을 좀 보는 자리 플러스 이제 대부분 방 배정이 그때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니까 꼭 저희가 보통 그리고 주말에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주말에 시간이 비워두시고 요 1차 워크숍을 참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절차는 이제 계약서 작성이 있는데요. 계약서 작성은 이제 1차 워크숍이 끝나고 그 다음부터 계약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계약서 작성 전까지 저희 회원과 조합원 이 가입 절차를 완료해 주셔야 계약서 작성이 된다는 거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서 작성을 하신 날로부터 이제 최종적으로 입주가 가능하고 그 입주 기간은 마찬가지로 모집 공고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최종적으로 계약서도 쓰고 입주까지 했다 하면 여기까지 끝인 것 같은데 저희가 한 번 더 워크샵, 2차 워크숍이 있어요. 여기서 이 2차 워크숍이라 함은 저희가 1차 교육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 달팽이집 모두 한 달에 한 번씩 반상회가 이루어집니다. 다만 첫 입주이고 어떻게 보면은 좀 낯선 자리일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같이 들어가서 첫 반상회를 진행을 하는 그런 자리를 2차 교육 워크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입주하면서 느꼈던 경험을 공유를 하거나 혹은 이제 뭔가 규칙이나 약속 같은 걸 정하고 싶다, 혹은 커뮤니티실을 어떻게 이용하고 싶다라는 의견들을 모아서 정리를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입주 절차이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서류 조회를 위해서 굉장히 서류들이 챙겨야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서류를 제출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걸 물어보시기도 하고 혹은 보내주셨는데 또 틀려가지고 다시 또 송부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서류를 써야 한 번에 추가적으로 보낼 필요 없이 쓸 수 있는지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리는 자리를 하겠습니다.
파트 3이라고 해서 저희 자격조회 서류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격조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진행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LH나 혹은 SH에서 이제 입주자들의 서류를 보고 소득조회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시면은 이제 그 사회적 주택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는 대학생 계층이고요. 또 나머지 한 가지는 청년 계층인데 이 계층마다 서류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 그리고 필수 서류가 어떤 건지에 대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대학생 계층입니다. 대학생 계층은 그 저희 모집 공고에 올라가 있는 것처럼 현재 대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혹은 입학 또는 복학 예정인 자, 또 두 번째로는 대학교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2년 이내인 자, 즉 취업준비생 이런 사람. 그리고 이제 대학생 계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개인의 소득만 소득이 조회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신청자의 부모님까지 소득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거 모집 공고 보시면은 신청자 본인과 부모의 월 평균 소득 합계가 이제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70% 이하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그 요 평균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바뀌기 때문에 꼭 모집 공고에 보셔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시면은 필수 구비 서류가 대학생 계층이 굉장히 많은데요. 요거를 제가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어떻게 해당 서류를 써야 되는지 예시로 지금 올려놨어요. 그래서 대학생 계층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서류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입니다. 굉장히 이름이 긴데 여기는 일단은 그 위에 성명 쓰는 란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어떤 관계인지 그 다음에 이제 서명까지 하는 란이 있고요. 대학생 계층으로 신청을 하신다 하면은 꼭 본인만 요 란을 채우는 게 아니라 부모님까지 꼭 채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의 성함이랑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서명까지 들어가는 게 필수적 절차이기 때문에 요거 꼭 잊어주지 마시고 저희가 올려놓은 그 공통서류 작성 예시 보시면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요거에도 이제 그 번호가 좀 적혀 있어요. 그 번호에 2번, 3번, 4번에서 쭉 7번, 9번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하나하나 동의합니다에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얘도 꼼꼼하게 보시면서 체크를 다 하시고 나서 밑에 날짜까지 써주신 다음에 저희한테 보내주시는 게 이 개인정보 수집 제공 동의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만 쓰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성함이랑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사인까지 들어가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본인 성명 쓰는 란이 있고요. 그 밑에 주소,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자기 주민등록번호 쓰는 란이 있고, 밑에 이제 관계랑 또 마찬가지로 쭉 써주시는 란이 있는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는 그 주민등록번호 뒤에 보시면은 이제 서명을 하시는 칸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동의함, 뭐 하나는 그리고 다음 건 동의하지 아니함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두 개도 마찬가지로 서명을 두 개 다 해주셔야 됩니다. 꼭 여기서 동의함에만 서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동의하지 아니함에도 꼭 서명을 해주셔야 저희가 이제 그 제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얘 필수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날짜까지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인데요. 얘는 이제 그 소득조회를 일반적으로 했을 때 잡히지 않는 자산 같은 경우를 본인이 직접 제출하는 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 이제 많이들 걸리시는 게 그 임차보증금 란입니다. 그래서 혹시 혼자 개인 그 이름으로 내가 자치를 하거나 혹은 하숙하거나 그런 계약서를 임차보증금 계약서를 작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여기에 얘를 체크해 주시고 해당 계약서의 사본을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내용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어떤 곳인지 주소 적는 란이 있고, 그리고 보증금이 얼마인지, 그리고 본인 서명까지 들어가는 란이 있는데요. 요거 작성해 주신 다음에 본인이 갖고 있는 계약서 사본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만 계약서에는 그 임대차 계약서에는 꼭 확정일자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확정일자가 뭐냐면은 전입신고를 이제 하시잖아요. 이사 다음에 전입신고를 하시고 동주민센터를 가시면은 확정일자 받으러 왔어요 라고 하면은 해당 확정 그 도장 같은 걸 찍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꼭 계약서에 찍고 저희한테 그 사본을 보내주셔야 이 계약서가 인정이 되기 때문에 요거 꼭 필수적으로 계약서 보내시는 분들은 잊지 마시고 동주민센터에 가셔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직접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얘는 꼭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 주식이나 뭐 이런 그 분양권 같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 해당 란에 그 해당자가 있으면은 뭐 거기 체크를 하셔가지고 마찬가지로 뒤에 채워주시면 되고요. 거기 없으시면은 하나하나 다 아니오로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주민등록표 등본이 저희 이제 모집 공고에 올라가 있는데요. 그 등본은 꼭 본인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플러스 부모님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나와 있는 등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하시고 등본 딱 떼셨는데 부모님 그 주민등록번호가 뒷자리가 안 나와 있다면 얘까지 다시 나오게 뽑아주셔야 되고요.
가끔 가다가 이제 대학생 계층을 신청하신 분들 중에 이제 저는 그 뭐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기 때문에 부모님이랑 같이 안 살아요 라고 하면은 등본을 떼면은 본인 앞으로 떼면은 이제 본인 혼자만 나오겠죠. 그래서 그 자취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 등본 플러스로 부모님의 등본을 또 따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게 대학생 계층 분들은 등본 보내실 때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뒤에 이제 가족관계증명서가 있는데요. 가족관계증명서도 마찬가지로 본인 기준으로 발급을 하되 거기에 해당하는 세대원 모두 주민등록표 뒷번호까지, 뒷자리까지 나와 있게 상세로 내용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학생 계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재학 중이면은 재학증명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본인이 졸업을 했다, 근데 혹은 그게 2년 이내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졸업증명서를 추가적으로 꼭 보내주셔야 대학생 계층의 신청 서류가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청년 계층에 대한 내용인데요. 청년 계층은 굉장히 설명이 쭉 많은데 이 해당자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만 19세에서 만 39세면은 무조건 다 신청을 할 수 있는 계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대학교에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굳이 대학생으로 신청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청년 계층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내가 소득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청년 계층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요 나이만 되신다면은 청년 계층으로 신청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청년계층이랑 대학생 계층이랑 가장 큰 차이는 청년계층은 개인 소득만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부모님의 소득이 포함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청년계층으로 지원을 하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다 라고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본인 소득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청년계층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대부분 저희가 안내를 드릴 때도 대학생 계층으로 지원을 하시는 것보다 청년 계층으로 지원을 하시는 게 소득세를 너무 통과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대학생 계층으로 꼭 신청해야 될 이유가 없지 않는 이상 대부분 청년 계층으로 신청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간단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청년 계층은 어떤 서류가 필요하냐라는 걸 봤을 때 마찬가지로 필수 구비 서류는 위에는 동일합니다. 다만 이거를 어떻게 채우는지가 이제 차이점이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같은 경우에는 청년계층은 본인 서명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부모님 성명은 따로 필요가 없고요. 본인 성명만 채워서 사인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그 2, 3, 4, 5, 6, 7번, 8번, 9번 요렇게 예 혹은 동의합니다 라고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 얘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인데요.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부모님의 서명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에 성명이랑 주소랑 주민등록번호 써주시고 밑에 본인 성명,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뒤에 두 가지 사인 다 동의함, 동의하지 아니함에 또 사인을 두 개 다 해주셔야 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가 완료가 되고요. 그 다음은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대학생 계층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지 않고 자취를 해서 내 명의로 계약서가 있다, 임대차 계약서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으시고 그 사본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나머지 체크란까지 다 이제 아니요 혹은 얘를 체크하셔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엔 등본인데요. 주민등록표 등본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 뒷자리까지 따로 필요는 없기는 한데요. 다만 어쨌든 혹시 모를 사정에 대비해서 부모님 주민등록번호까지 뒷자리까지 모두 보이게 하면 좀 더 저희가 확실하게 서류를 그냥 큰 문제 없이 넘길 수도 있기 때문에 등본이든 가족관계증명서든 그냥 모든 세대원의 주민등록번호가 뒷자리까지 나오게 뽑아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청년계층은 총 3가지의 서류를 더 내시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국민연금 가입 증명서인데요. 얘는 마찬가지로 인터넷에서 뽑으실 수 있고요. 얘는 현재 이력까지 뽑아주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가입 증명서 얘를 포함해서 보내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현재 이력까지 나오게 인터넷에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가끔가다 청년계층 신청하신 분들 중에 나는 지금 소득이 없어서 국민연금 이런 게 잡히지 않는다, 그래서 가입한 내역이 없다라고 이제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청년계층의 이제 자격 조건에 소득이 얼마 이상 있어야 된다라는 자격 조건은 없기 때문에 개인이 소득이 없다고 할지라도 이 국민연금 가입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를 꼭 저희한테 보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까먹는 서류 중에 하나가 주택 청약 종합저축의 사본, 통장 사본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청약 통장의 사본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해당 은행 인터넷 뱅킹에 가셔서 통장 사본을 출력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통장 사본을 뽑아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청약 통장 같은 경우는 가입 횟수나 아니면 납입 횟수 같은 건 크게 중요하지 않고 가입 여부를 보기 때문에 요거는 만약에 내가 지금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서류 조회, 아니 서류 이제 보내는 날 전까지 꼭 등록을 하셔가지고 통장을 만드셔서 저희한테 사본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서류 조회를 위한 필수 작성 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이제 다 작성하셔서 저희한테 직접 제출을 하시거나 혹은 등기로 붙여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한 번에 쭉 확인을 한 다음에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피드백에서 어떤 게 좀 더 필요한지를 전화로 보통 상담을 드리고요. 그게 아닌 이상 서류가 완벽하다 하면은 저희가 일괄적으로 LH나 SH의 소득조회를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날로부터 대부분 한 6주에서 9주 사이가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저희가 추후에 입주자 선정 발표 때 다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긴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